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여러분의 아이폰 11에 터치 문제가 있나요? 그럼 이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 12월 4일 애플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터치 문제가 있는 아이폰 11 디스플레이 모듈 교체 서비스 프로그램을 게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 애플에서는 아이폰 11 디스플레이 모듈의 문제로 인해 극히 일부의 아이폰 11 디스플레이가 터치에 반응하지 않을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해당되는 기기는 2019년 11월에서 2020년 5월 사이에 제조되었습니다. 사용 중인 아이폰 11에서 해당 문제가 발생한 경우 아래 일련 번호 검사기를 사용하여 기기가 이 프로그램의 적용 대상인지 확인하세요. 대상으로 확인된 경우 애플 또는 애플 공인 서비스 제공업체에서 무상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당부드릴 사항은 여러분의 아이폰 11 디스플레이에 찍힘 또는 약간의 깨짐 같은 이슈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디스플레이에 해당 이슈가 있다면 무상 교체 서비스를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였다면 맹이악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속도의 맹이악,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